자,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한동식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인천시가 그 인천공항의 항공정비산업단지로 불리는 그 엠알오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게 시작부터 쉽지 않다고 합니다. 어, 그 이유를 좀 알아보기 전에 먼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엠알오 사업이라는 게 어떤 사업인지 어, 먼저 좀, 어, 알려주시죠, 한 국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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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항공정비산업인 엠알오는 이제 항공기 운항과 성능 향상 지원을 위해 필요한 아, 기체, 엔진, 부품 등의 정비, 그리고 아, 수리, 그리고 분해 조립을 수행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네.
아, 항공 엠알오 사업은 전 세계적으로 향후 십 년간 약 이만 일천 대 이상의 신규 항공기 증가와 그리고 기존 항공기 노후 등으로 아, 엠알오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인데요.
음.
아, 우리나라의 항공운송 사업은 세계 종합 육 위 수준임에도 이 항공 엠알오 산업 점유율은 전 세계 시장이 약 일 점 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아, 실제 한국의 엠알오 업체는 현재 열일곱 개에 불과한데 반해서요. 아, 미국은 천삼백 개, 중국은 팔백 개, 그리고 아, 저희랑 경쟁할 수 있는 싱가포르는 백 개에 이르고 있습니다.
음.
아, 이러다 보니 엠알오 물량의 상당 부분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아, 국적항공사의 예, 해외 외주 항공 정비 물량은 아, 전체 정비 물량의 오십사 퍼센트, 그 연 일조 사천억 원 정도에 달한다고 합니다. 예.
자, 그렇게 중요한 사, 어, 산업이라면은 당연히 그 세계 허브 공항이죠. 어, 인천공항 주변에 좀 이렇게 조성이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네.
자, 그런데 인천공항 주변에 아직 그 엠알오 단지가 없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뭐 인천 지금 추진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그 세계적으로 글로벌 톱 텐 그 공항 중에요. 이 항공 엠알오 클러스터를 확보하지 못한 공항은 인천공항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인천국제공항은 그 국제 여객 운송 세계 오 위, 그리고 화물 물동량 세계 삼 위를 기록하며 전 세계 팔십오 개 항공사가요, 아, 육십일 개 국가와 백구십일 개 도시를 연결하는 글로벌 허브 공항으로 성장해 왔는데, 어, 당연히 항공기 안전을 책임지는 정비단지 조성은 아, 시급한 국가 현안이기도 합니다.
예. 음.
어, 이에 따라서 인천시는 그 이공이공, 이공이사 인천시 항공산업 육성 기본 계획을 통해 올해 삼천육백칠십칠억 원을 들여서 인천국제공항 제사 활주로 인근의 항공 엠알오 단지 조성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어, 또 지난 유월에는 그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의원, 그리고 어, 팔월에는 국민의힘 배준영 의원이 인천국제공항공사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해 현재, 어, 법안을, 법안이 상정돼서 이 부분을 좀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런데 이제 그 인천과 함께 어, 그 경남 사천에서도 이제 그 항공 엠알오 사업을 추진하면서 이게 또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현재 그 인천과 이 사천 이 양 도시의 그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인천과 사천 두 도시가 항공 엠알오 사업을 추진하면서 이제, 아, 갈등 아닌 갈등을 빚고 있는데요.
예.
어, 정부는 지난 이천십칠 년 지역균형 발전 일환으로 경남 사천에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을 그 정부 지원 항공 엠알오 사업자로 선정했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사업 대상자인 그 사천공항 활주로는요, 이 점 칠 킬로미터로 이제 중대형 민간, 민항기, 아, 이착륙이 어렵습니다.
네.
따라서, 어, 항공정비사업 물량 확보에 제한이 있다는 것인데요. 반면 인천공항은 삼 점 팔 킬로미터의 활주로가 이제 운영 중이라서 이 사천공항에서 수용하지 못하는 국적 및 외국적 항공사의 중대형 민항기 수요를 충분히 수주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예.
어, 마침 정부도 지난해 십이월 국정현안 조정, 그 점검 조정 회의를 통해서 항공산업 경쟁력 강화 방안으로요. 어, 인천공항과 김포공항 그리고 사천공항 이 세 곳을, 어, 특화된 엠알오 산업을 육성한다는 이곳에 세, 그 육성한다는 그 방침을 발표했는데, 아, 이는 이제 범국가적 차원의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사천공항뿐 아니라 인천공항과 김포공항을 이제 포함시켰는데, 이러다 보니까, 어, 사천시와 사천시의회가 이제 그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어, 사천 엠알오 특화단지를 중점 육성하지 않고 다른 지역으로 분산하는 것은 이제, 어, 국가 경쟁력 퇴보와 국가 균형 발전에 역행하는 처사다. 이러면서 이제, 어, 인천공항 엠알오 조성에 적극 반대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당장 그, 그 내일부터 진행되는 국회에서 이제 그 공항공사법 개정안 그 이제 검토가 들어가는데 이것이 좀 타깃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사천시의 반대가 지금 되게 극심한데요. 당장에 이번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그 인천공항 엠알오 유치와 관련한 그 법률안 개정이 인천 뜻대로 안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던데, 에, 이 부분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지-, 지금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사천시의회가 반발하면서, 어, 당장 이제 그 다뤄야 될, 국회에서 다뤄야 될 공-, 인천공항공사법 개정안이 타깃이 되고 있는데요.
네.
아, 인천공항 엠알오 조성을 위해 이십일 대 국회 개헌과 함께 추진되는 데는 이제 인천공항공사법 개정이 일단 이렇게 그 사천시의 반대 이런 부분으로 좀 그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당장 내일부터 인천공항공사법을 다루는 이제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 심사소위가 열리는, 열립니다.
음.
아, 이곳에서는 총 스물두 개 안건이 상정돼 있는데요. 어, 인천공항 항공 엠알오 조성을 위해 그, 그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의원과 국민의힘 배준영 의원이 발의한 그 인천공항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그 교통소위에 지역 국회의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아, 인천에서 유일하게 국회 국토교통위에 참여하고 있는 민주당 김기용 의원이 아, 다른 소위를 선택하면서 어, 이런 법률안 처리를 위한 지원이 이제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아, 당장 어떻든 국회 내에서 이 부분을 다뤄야 되기 때문이죠.
아, 그래요. 예.
어, 반면 법 개정이 가장 부정적인 사천 출신의 국민의힘 하영제 의원이 어, 교통소위에 배정돼 자칫 어, 법률안 처리가 자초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를 낳고 있는데, 이 하 의원이 어떤 분이냐면요.
예. 예.
어, 인천공항 엠알오가 조성되면 이제 본인의 지역구인 사천의 항공 엠알오 경쟁력 상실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동안 각종 토론회 등을 열면서 어, 인천공항 엠알오 조성을 앞장서 반대해 오셨는데, 이 더 큰 문제는 교통소위에, 그러니까 교통소위에서 그러니까 부산, 대구, 경북 등 비수도권 의원들을 앞세워서 어, 지역 균형 발전 구도로 밀어붙인다면 법 개정 논의조차 어려울 수 있다는 이런 우려가 커지는 상황인데, 아, 걱정스러운 거는 이제 자칫 지역의 균형 발전 논리가 국가적 이익과 안전을 외면하는 결과로 어, 이어질까봐 이제 그 걱정인데, 어, 지역에서도 좀 힘을 모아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아.
네.
이게 그 각 지역 그 지자체마다 지금 되게 경쟁이 치열한 것 같거든요, 한국장님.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저희 그 출경대에서도 지금 이 내용을 좀 한번 다뤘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제 생각에는 그 인천과 사천하고 이렇게 좀 같이 좀 이렇게 엠알오 사업을 펼칠 수는 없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지금 그런 부분들이 그 좀 거, 좀 그 같이 그 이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로 지금 인천시는 아마 그런 쪽으로 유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사천이 아무래도 이제 저 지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경쟁력이 밀리지 않겠냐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반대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예.
어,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저, 사천에는 저 군용기를 이렇게 좀 수리할 수 있는 그런 엠알오 사업을 펼치고, 인천공항 쪽은 저, 어, 민항기 쪽으로 이렇게 해서 좀 특징 있게 이렇게 좀 하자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 이거 되게 좀 복잡한 문제 같아요, 지금.
이게 그 지난, 지난해 십이월에 국정 현안 안전 점검 조정회의를 통해서 일단 어느 정도 조정된 내용인데요. 일단 좀 사천시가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 또 이렇게 하려면은, 어, 인천, 이 그 인천공항공사법 이 개정안이 이 국회에서 통과돼야지 이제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야겠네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아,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